네, 안녕하세요. 유성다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또 펜션을 보러 갔다 왔어요. 홍천으로. 이번에는 홍천으로. 홍천도 한 두 번, 세 번 간 것 같은데, 이번에는 다른 루트로 해서 홍천을 다녀왔습니다. 다녀와서 오늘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됐는데요. 가계약을 입금을 했습니다. 저랑 같이 일하는 이제 친구하고 여러 가지 조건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 여러 가지를 다 따져봤어요. 따져보고 이제까지 본 것 중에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펜션하고 조금 컨셉이 맞는 것 같아서 가계약금을 입금하게 됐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첫 매물입니다. 첫 매물. 자, 이제 처음 이렇게 첫 매물을 이제 계약을 하고 내일 본격적으로 부동산 가서 정식 계약을 이제 체결을 하는데요. 좀 더 자세한 협의사항이라든가 특약사항 이런 거 잘 얘기 나눠서 마무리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에 홍천에 다녀왔던 펜션을 제가 뭐 금액적인 거라든가 보증금 연세죠, 이런 조건 같은 거를 말씀드리기엔 좀 그렇고 아주 적절한 금액에 좋은 분 만나서 계약을 한 것 같고요. 펜션 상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상호를 변경을 할 건지 아니면 그대로 이어서 쓸 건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일단은 가계약을 한 그 펜션 전경을 잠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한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방은 아니고 전경 주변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맛배기 삼아 잠깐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대지가 좀 커요. 주차장 시설도 상당히 넓고 대지도 넓고 족보 시설도 있고, 여름에는 이제 수영장을 간이 형태로 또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수영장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그렇게 해서 풀장도 충분히, 이제까지 그 전에도 간이풀장을 사용했던 펜션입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간이풀장으로 해서 수영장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정원 가운데에 두 개의 돔 형태로 되어 있는 건물이 있는데, 하나는 황토, 전기 황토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하나는 이제 노래방 시설이 들어가 있는 돔이었는데 방음 문제로 그 부분은 사용을 못하고 시설은 다 뺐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은 객실은 총 9개고요. 두 개 동으로 나눠져 있어요. 아까 좀 전에 영상에 보셨던 그 가운데에 있었던 집은 살림집이고요. 살림집을 가운데로 두고 양쪽에 있었던 건물이 두 개 동이 이제 펜션 객실입니다. 이전에 제가 계속 설명드렸듯이 7개 이하보다는 저는 7개 이상, 8개부터 11개 사이의 펜션을 알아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해서 중간 개수인 9개를 계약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동안 준비하면서 설명드렸던 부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계약까지 왔던 내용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쵸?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내일부터 계약을 하고 또 사업자도 내야 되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매점도 제가 많이 운영을 하게 되면 매점 허가 문제도 있을 거고, 또 들어가서 인수인계 받고 또 점검해야 될 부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앞으로 펜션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또 진행을 해야 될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제가 중간중간에 또 진행 상황에 대해서 준비해야 될 상황, 또 체크해야 될 상황 여러 가지가 있으면 그때그때마다 제가 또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영상이 펜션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까지는 안 바랍니다. 구독이라도 무료 구독이니까 꼭 제발 클릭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에는 제가 또 이제 사업자 등록증 이제 준비하는 거, 이제 허가적인 부분, 그다음 펜션 입성하는 부분, 이렇게 해서 준비를 또 차곡차곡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저도 준비 잘 할 거고요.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또 영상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이 영상 펜션 관련해서의 영상뿐이 아니라 다른 영상도 또 중간중간에 올릴 거니까 그것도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